한국에 외국인이 많이 사는 동네는 몇 군데나 될까요? 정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외국인 집중 거주 지역은 벌써 백이십칠 곳입니다. 외국인 집중 거주 지역의 조건은 딱 두 개. 외국인이 일만 명 넘게 살거나 인구의 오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인 동네. 이 기준 넘는 곳이 일 년 만에 구십칠 곳에서 백이십칠 곳까지 훌쩍 늘어났죠. 그중 탑 오는 안산, 화성, 시흥, 수원, 부천 각각 외국인 십일만, 팔만, 팔만, 칠만, 육만 명으로 그냥 외국인 좀 많네가 아니라 도시 하나 인구만큼이 통째로 외국인 주민인 수준이죠. 여기 사는 사람들 대부분은 공장 근로자. 근데 안산은 조금 다릅니다. 일하러 온 사람보다 그 가족 숫자가 더 많아요. 혼자 벌러 온 게 아니라 온 가족이 이주해서 자리 깔고 산다는 얘기죠. 비슷한 패턴의 시흥과 서울 영등포에서도 보이고 여기서 많이 보이는 얼굴은 대부분 조선족, 한국계 중국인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에 사는 외국인은 이백육십만 명. 구성을 쪼개보면 조선족이 사분의 일, 베트남 십삼 퍼센트, 중국인 십이 퍼센트, 태국 십 퍼센트, 우즈벡 사 퍼센트. 조선족은 안산처럼 가족 단위로 들어오면서 숫자가 확 늘었고 베트남은 취업, 유학, 결혼이 골고루 섞여 있죠. 태국, 우즈벡은 농촌이랑 공단에 근로자로 들어오는 패턴. 조선업 살아난 거제 같은 데는 최근 몇 년 사이 외국인 근로자가 그냥 폭증했죠. 여기까지는 합법 이야기고 이제 좀 다른 숫자 하나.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불법 체류자는 약 사십만 명, 그중 십사만 명이 태국인으로 합법 체류 비중은 고작 십 퍼센트, 불법 체류 압도적 일 위죠. 대체 태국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한국에 남으려고 하는 걸까요?